불교에도 신이 있을까? 창조신은 아니지만 신적 존재는 많습니다. 일. 불교에서 신이란? 윤회의 일부. 인간보다 높은 차원의 존재지만 영원하지 않음. 업 따라 다시 태어남. 이. 신들의 세계 삼 계 구조. 감각계, 예 사대천왕, 도리천의 제석천. 색계, 예 범천 브라흐마. 무색계, 물질 없는 순수 정신 영역의 신들. 삼. 불교의 다양한 신들. 보살과 부처, 관세음보살자비, 문수보살지혜, 아미타불, 약사여래 등. 수호신들 Dharmapala, 마하칼라, 야마왕 등 불법보호. 세계 수호자의 Lokapala, 동서남북을 지키는 사천왕, 반인반신 존재, 나가용, 가루다 거대 새, 긴나라 음악의 신족. 사. 불교에서 신의 특징은? 숭배 대상이 아닌 협력자. 신들도 깨달음 없으면 윤회 벗어나지 못함. 불교는 수행을 통해 스스로 해탈을 추구. 신은 중생을 돕는 존재일 뿐. 결론. 불교에서 신은 영원한 신이 아닌 윤회 속 존재. 깨달음 없으면 신도 다시 태어난다. 진짜 목적은 부처가 되는 것. 신보다 더 높은 목표, 바로 깨달음입니다. 불교의 신은 길 위의 동반자일 뿐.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